네, 홍길동입니다. 자, 오늘 다날 찍어볼 건데 지금 굉장히 무섭게 기세가 좋은 종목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제, 엊그저께, 사실 뭐 한 2주 전부터 다날은 그렇게 갈 놈이다. 이때 제가 60선에서 반등 나올 거라고 예상한 이후에 여기 갭상승까지 마쳤고, 그 이후에 60선에서 다시 한번 반등해서 눌림목 찍고 올라간다는 예언까지 지금 대략 한 8연속? 지금 거의 대략 한 8연속으로 매매를 적중을 하고 있습니다. 주가 흐름을 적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날에 대해서, 다날의 향후 방향성에 대해서 궁금하시다라고 하시면은 그냥 제 영상 보시면 됩니다. 다른 유튜브 볼 필요 없이 이 영상 하나 보셔도 됩니다. 제가 8연속으로 다날의 주가 흐름을 맞췄기 때문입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제 지난 영상 한번 보고 오시고요. 자, 일단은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볼벤 상단의 주가를 흡착시켜서 올라가는 흐름, 이런 걸 보고 주로 우리가 말아 올린다라고 합니다. 이 말아 올리는 흐름 자체가 아주 긍정적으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종목들은 한 번에 20%빵 치는 것보다는 이렇게 말아 올리면서 우상향으로 가는 그림이 결과적으로는 더 길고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지금의 흐름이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자, 어쨌든 다날이 왜 이렇게 흐름이 좋은지, 그리고 앞으로도 흐름이 좋을 수밖에 없는 이유를 다날의 이 펀더멘탈, 즉 다날이라는 기업의 가치와 플러스 이 차트, 기술적인 흐름을 엮어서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주가가 지금 너무 좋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섞어가지고 여러분들이 많은 도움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다날의 기본적인 분석입니다. 기본적인 분석이라고 하면 이 기업을 정확히 기업에 대한 펀더멘탈에 대한 가치에 대한 분석을 하는 것을 기본적 분석이라고 합니다. 자, 일단 다날은 여러분들 이 사업 영역을 아셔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휴대폰 결제 서비스 있잖아요. 우리가 네이버, 그 다음에 쿠팡, 그리고 구글 플레이에서 결제를 할 때 휴대폰으로 결제를 하게 됩니다. 이때 그 시스템을 운영하는 회사가 바로 다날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몰랐을 수도 있겠지만 일상생활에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고 점유율이 무려 50% 이상입니다. 와, 이거는 독점이죠, 독점. 과점도 아니고 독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거의. 자, 그리고 이러한 비즈니스를 하면서 어쨌든 이 회사가 안정적인 캐시 플로우를 가지고 있다. 즉, 현금을 잘 창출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결제 건수가 올라가면은 자동으로 수익이 올라가겠죠. 자, 코로나 때를 보면은 코로나 이후에도 비대면 결제가 트렌드가 되었습니다. 비대면 결제가 많이 상승을 했어요. 옛날과 다르게 이런 것들이 모멘텀으로 등장을 했는데, 이런 시대적 흐름과 맞물려서 다날의 어떤 본업, 원래 하고 있는 이 비즈니스가 휴대폰 결제 이런 쪽이기 때문에 본업은 굉장히 안정적으로 굴러가고 있습니다.
근데 다날은 안정적이기만 한 기업이 아니죠. 우리가 주가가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안정성뿐만 아니라 결국에는 성장성이 이어져야 되는 건데, 다날이 지금 주가가 이렇게 많이 오르는 이유는 신사업 모멘텀 때문입니다. 이런 부분들 때문에 다날의 성장성이 인정을 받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런 것들 때문에 주가가 폭발할 수밖에 없는 구조다라는 것이죠. 자, 다날의 진짜 재밌는 부분은 바로 신사업입니다. 제가 여러 번 영상에서 다뤄드렸지만 페이코인. 자, 다날의 자회사인 다날 핀테크가 운영하는 이 코인이고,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암호화폐를 우리가 실물 경제에서 결제에 활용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서비스를 진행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CU, 그 다음에 세븐일레븐, 그리고 편의점, 그리고 프랜차이즈 카페, 자, 이런 카페에서도 페이코인으로 결제가 가능했습니다. 자, 그럼 그 비즈니스가 사실은 중간에 한번 흔들렸어요. 이 페이코인도 한번 상폐를 당했습니다. 이 페이코인이 상폐. 이에 따라서 다날도 사실은 굉장히 부정적인 뉴스가 많았는데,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규제 때문이었습니다. 규제 때문이었는데, 이번에 페이코인이 완전 오르고 다날도 좋은 흐름을 보이는 이유는 이런 규제의 벽이 점점 허물어지고 있습니다. 제도권에 완전히 들어오게 된다고 하면은 언제든 완전히 폭발해버릴 수 있는 게 페이코인과 다날의 주가입니다. 이런 부분들 유념하시고요. 두 번째, 다날은 메타버스 관련 사업도 합니다. 다날 엔터테인먼트를 보유하고 있어가지고 뭐 음원, 그 다음에 콘서트, 그리고 IP 기반 콘텐츠들, 자, 이런 엔터 콘텐츠 시장에도 신사업을 펼치고 있기 때문에 이 다날의 어쨌든 비즈니스 모델은요, 안정성 있는 기본 본업에다가 이 캐시 카우를 굴리고 플러스 미래 신성장, 신사업까지 굴리면서 온전한 안정적인 성장을 하겠다라는 것이 다날의 기조입니다. 사실 이런 식의 기업이 미래에 봤을 때 성장이 굉장히 유리하고 안정적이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은, 자, 다날이 그래, 정말 좋은 기업인 거는 알겠어. 그러면 지금 흐름이 어때? 차트 흐름이 어때? 자, 돈의 흐름을 보겠습니다. 최근 다날의 주가 흐름을 보면요, 바닥권에서 자, 올라왔어요. 두 번 double bottom 찍고 올라온 건 좋은데 그 이후에 아주 흥미로운 모습이 관찰이 됩니다. 보시면은 매 캔들마다 아랫꼬리가 보입니다. 이 아랫꼬리가 언제 형성이 된 거냐면은 오전장에 한 음봉 띄어서 밀려주고 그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수를 한 다음에 쭉 올려서 아랫꼬리 만들고 양봉. 똑같습니다. 연속으로 지금 계속해서 비슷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거 자체가 계속 일부러 아랫꼬리를 만드는 거는 두 가지 목표가 있어요. 첫 번째, 개미 털기가 있고요. 개미를 털면서 동시에 조금이라도 저점에서 물량을 추가적으로 확보하겠다는 거예요. 만약에 정말로 주가를 한번 내려주고 갈 생각이었으면은 굳이 이렇게 양봉을 만들 이유가 없죠. 양봉을 만들면서 아래꼬리를 만들면서 아래꼬리에서 매수를 한다는 거는 개미 털기와 물량 확보, 거기다가 시세를 올려 보내겠다라는 의도가 담겨 있는 겁니다. 지금 올릴 게 아니라면 굳이 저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내려서 저점에 주워 담으면 되는 건데 굳이 저런 과정을 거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이게 전형적으로 매집인데 바닥 매집이 아니라 상승 매집 구간이라는 겁니다. 상승도 시키면서 매집을 한다라는 관점이고, 이런 경우는 중기적으로 시세가 더 크게 나옵니다. 더 맛있고 직관적인 시세가 나오기 때문에 상승 초입 구간에서 이런 패턴이 자주 나온다. 이렇게 기억하고 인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일봉 기준으로 지금 이격이 이평선이 한번 수렴이 됐다가 지금 단기선을 중심으로 골든크로스가 나오면서 이평선이 발산되는 흐름이 나오고 있고요. 이 볼밴 상단선을 완전히 뚫고 있진 못하지만 상단선의 주가를 계속해서 붙여주면서 볼밴 상단선 자체의 그림을 위로 올려주는, 자연스럽게 말아 올리는 듯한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수급도 굉장히 안정적인 수급 형태, 안정적인 매매 형태를 보이고 있고, 만약에 이러한 기조 속에서 박스권 상단을 강하게 돌파해준다라고 하면은 또 한 번의 시세와 추세가 강하게 나올 수가 있다라는 그림을 여러분들이 그릴 줄 아셔야 되는 겁니다. 지금 우리나라 주식시장에서요, 차트 플러스 펀더멘털 그리고 수급까지 이 세 가지가 다 맞아떨어지는 이런 아주 효자 같은 종목이 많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런 종목들의 적절한 타이밍을 잡는 것도 여러분이 정말 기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대응 전략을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기존 주주. 내가 다날 주주인데 이거를 지금 팔아야 되나 팔아야 되나, 지금 팔지 말지 고민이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무조건 홀딩하세요. 아직 다날의 시세가 끝난 게 아닙니다. 무조건 홀딩하시고 이 구간에 던지잖아요. 나중에 후회하십니다. 절대 던지지 마세요. 말씀드렸습니다. 신규 진입자들은 분할 매수를 하시면 되고, 정확한 매수 타점은 우리 활빈당에 들어오셔가지고 질문 주시면은 제가 또 잘 일방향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질문이라기보다는 처음에 네이버 폼 작성해 주실 때 그런 식으로 말씀을 미리 해주시면 됩니다. 뭐 저랑 뭐 개인적으로 연락을 하실 수는 없고 이렇게 네이버 폼을 통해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날은 단순히 옛날 결제회사가 아니고요. 핀테크, 그리고 블록체인, 그리고 콘텐츠까지 종합적인 어떤 솔루션을 제공하는 그런 성장성 있는 기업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이런 종목을 우리가, 제가 옛날부터 말씀드렸지만 무조건 우리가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해야 우리가 돈을 벌 수가 있다라는 거고, 이 매수하는 과정에 있어서 이 매수 타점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 활빈당에서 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방향으로 저희가 여러 가지 신호를 보낸다고 보시면 되고, 활빈당 가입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활빈당에 가입하실 수 있는 방법은 위에 배너에 번호가 있습니다. 번호를 자 010-265-9277로 저장해 놓으시고, 여기다가 문자로 다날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해서 활빈당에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세력들의 돈을 뺏어가면서 긍정적인 매매, 다 같이 돈 버는 매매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다날의 소개를 마쳐드렸고, 이제 히든주가 남아있습니다. 히든주에 대한 안내 한번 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홍길동이었습니다.
자, 그럼 구독자 참여 이벤트 안내 시작드리겠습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여러분들에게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참여로 인해서 저희 채널이 더 성장하고 더 많은 분들께 저희의 정보를 전달드릴 수 있어서 정말 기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2025년부터 2026년까지 500% 이상의 수익률을 저희가 예상하고 있고, 화학, 에너지 분야 대장주가 될 수 있는 그런 히든주 안내 한번 드리고 영상 마치고 있습니다. 에코프로 놓치셨던 분들은 이번 히든주 꼭 잡으시길 바라면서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종목은 사업 영역이 2차전지 전고체 전해질 그리고 반도체 케미컬입니다. 지금 시장이 어디로 가고 있나요? 첫 번째, 2차전지는 이미 시장에서 대세가 됐습니다. 하지만 이 리튬 기반의 배터리의 한계는 뚜렷합니다. 그래서 등장한 게 바로 전고체 전해질. 자, 전고체 전해질은 안정성, 효율성, 그리고 에너지 모든 면에서 차세대 배터리의 핵심으로 꼽힙니다. 그리고 반도체 케미컬 역시 AI, 데이터 센터와 투자 맞물려서 계속 커지는 시장입니다. 이러한 세 가지 산업이 각각만 해도 시장 규모가 대략 수백조 원입니다. 그리고 이 수백조 시장에서 지금 말씀드리는 히든주는 전 세계 최고의 독자적인 기술력을 가진 그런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백조, 천조가 넘는 파이의 시장을 이 기업의 독자적인 기술력으로 잠식해 나갈 수가 있는 그런 대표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하나하나의 산업들이 각각 수백조 원의 시장 가치를 지니는데, 이 기업은 이 세 가지를 전부 다 하고 있고 세 가지 모든 영역에서 독자적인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큰 수혜를 볼 수가 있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수급을 보시면은 사실 아실 거예요.
개인은 보통 뒤늦게 올라탑니다. 뒤늦게 매수를 하고 우선적으로 기관, 연기금, 그리고 기타 세력 이런 것들을 우리가 스마트머니라고 합니다. 스마트머니가 먼저 유입이 되고 그 다음에 개인이 들어오는 양상이 보이는데요. 이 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상승 초입부에서 보이는 대시세가 나오는 종목들은 다 스마트머니가 먼저 진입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현재 이 기업도 그렇습니다. 수급을 보면 기관들이 정말 폭풍 매수하고 있고 연기금이 매집 중입니다. 연기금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투자를 잘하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연기금들이 매집하고 있다는 거는 이 종목이 분명한 포텐셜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해석하실 수가 있는데요. 정말 결정적인 호재는 아직까지 개미들이 진입하지 않은 종목이라는 겁니다. 개인 투자자분들이 진입 비중이 매우 낮다는 그런 호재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이 에코프로가 시세를 분출할 때와 비슷한 양상을 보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명확한 기술력에 아주 이상적인 수급, 그리고 성장하는 시장, 모든 것들이 맞물려서 에코프로와 같은 상승을 낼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제2의 에코프로를 꼭 잡으셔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마지막으로 차트를 볼까요? 자, 보시면 전형적인 어떤 차트가 나오고 있죠? 수렴형 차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상단에서부터 힘을 계속 모아주는 수렴 횡보형, 큰 그림에서의 횡보가 이어지고 있고, 그 과정에서 하단에 덩어리 물량이 계속 들어오면서 이 거래량 자체가 저점에서 매집을 계속해서 이어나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서야 이평선이 모이고 추세가 나오는 추세의 시작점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해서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된다라고 하면은 가지고 있는 재료가 너무 좋기 때문에 제2의 에코프로가 될 수 있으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기관들이 이렇게까지 매수세를 보이는 걸 보시면 아마 아실 겁니다. 자, 이런 종목들, 제가 에코프로가 초기에 기관 매집받으면서 주가가 10배가 넘게 뛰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아무에게나 유튜브에서 공개하진 않고 저희 활빈당 멤버분들에게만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활빈당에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신 동영상, 유튜브 동영상 하단에 제가 적어놓은 댓글이 있습니다. 이 댓글로 구독자 이벤트 참여 요 링크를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링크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네이버 설문지가 하나 나옵니다. 자, 밑으로 내려가서 자, 전문가 주력주 따라잡기 이 히든주를 선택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히든주를 받을 수 있는 연락처를 정확히 기재해 주시기 바랍니다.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서 무단으로 배포하지 않습니다. 연락처를 정확히 기재해 주셔야 제가 히든주를 그 연락처로 보내드릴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 확실하게 해주시고, 마지막으로 밑에 제출 버튼이 있습니다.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시면은 저희 이벤트 참여가 완료가 됩니다. 자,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